공학박사이자 소방기술사 김일영입니다. 오늘은 최근 발간한 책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방인을 위한 자연과학 개론입니다. 제가 쓴 책입니다. 이 책을 쓰게 된 동기가 있었어요. 소방이라는 학문은 여러 분야를 이해해야 하는 학문이에요. 그 중에서도 물리학, 화학, 지구과학, 생물학 등 우리가 고교 시절에 배웠던 학문을 알아야 합니다. 거기에 추가로 의학과 심리학을 알아야 해요. 그런데 소방학교 교재에 자연과학 개론이라는 제목의 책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써보자 해서 시작했습니다. 저는 대학교 학사 과정을 화학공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사 학년에 소방기계 분야 기사를 합격하였는데요. 화학공학을 베이스로 소방을 처음 접하니까 이해하기가 쉬웠어요. 학원 강사님이 워낙 잘 가르쳐 주신 것도 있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삼십 년 전 저를 가르쳐 주신 박창원 원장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박창원 원장님은 제가 학원에서 배울 때인 구십오 년에는 소방기술사는 아니셨는데요. 구십육 년에 소방기술사에 합격하셨더라고요. 아무튼 대선배님이십니다. 그럼 이 책에는 뭐가 담겨져 있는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이 책이 전자책이어서 피디에프 파일로 되어 있습니다. 십육 대 구로 되어 있어서 전체 화면으로 보면 꽉 차게 되어 있습니다. 출력은 할 수 없고요. 엣지나 크롬으로 보시면 됩니다. 직접 책을 열어서 목차를 보겠습니다. 책 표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총 이백칠십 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예, 목차 훑어보겠습니다. 자연과학의 일부는 자연과학의 기초라는 게 있고요. 자연과학이란 무엇인가? 과학적 사고와 실험의 원리, 자연과학의 분류와 특성, 소방과 자연과학의 융합 필요성. 제이 부는 기초물리학입니다. 물리량과 단위, 그래서 물리량의 개념, 단위와 국제단위계, 차원, 접두사, 그리스 문자, 벡터와 스칼라, 단위 환산 방법. 그다음에 삼 장에서는요, 역학과 힘, 뉴턴의 운동법칙, 속도와 가속도, 운동의 표현, 우리 고등학교 때 배웠던 거죠. 힘의 종류와 평형, 마찰력과 경사면. 사 장은 열역학과 열 전달에 관한 겁니다. 온도와 열의 개념, 열 전달의 세 가지 방법, 열 용량과 비열, 온도시 열 에너지 계산. 그리고 오 장은 유체역학에 대한 얘기입니다. 동력과 유체의 기본 성질, 베르누이의 정리, 간수압 손실과 마찰 손실, 레이놀드 수, 재현 시스템에서 유체 흐름. 육 장은 전기와 자기입니다. 전류, 전압, 저항, 정전기와 금전사고, 전자기 유도와 발전. 칠 장은 파동과 소리, 빛, 파동의 기초 개념, 음파와 경보 시스템, 전자기파 복사, 빛의 반사, 굴절, 산란. 그리고 제삼 부는 기초화학입니다. 화학에 관한 얘기입니다. 물질의 구조와 화학결합, 물질의 구성 입자, 원소와 주기율표, 원자량, 분자량, 아보가드로수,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이온과 화합물. 그 다음에 구 장은 화학에너지와 에너지 변화, 화학 반응식과 계수 맞추기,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 활성화 에너지와 반응 속도, 촉매와 연쇄 반응. 십 장은 산과 염기, 네, 산과 염기의 정의, 피에이치와 중화 반응, 소화약제의 산성, 염기성. 십일 장은 산화 환원과 연소입니다. 십일, 산화수 개념과 계산, 산화제와 환원제, 연소 반응의 본질, 불완전 연소와 유독가스. 십이 장은 위험화학물질과 소화약제, 위험물 분류와 특성, 유해화학물질 관리, 소화약제의 종류와 반응, 화학사고 대응 및 중화반응, 화학물질 저장, 운반 시 안전관리. 제사 부는 생물학과 환경입니다. 생명의 기본 단위, 세포에 대한 얘기고요. 그다음에 세포의 구조와 기능, 세포의 에너지 대사, 세포 손상과 화재 환경. 십사 장은 인체 구조와 생리학, 호흡기계와 순환기계, 중추신경계와 의식상태, 체온 조절과 화상 반응. 십오 장은 감염, 병원체, 면역 반응, 미생물과 병원체의 종류, 인체 면역 반응, 감염병 예방과 소방 대응, 생태계 환경과 오염, 생태계 구성과 에너지 흐름, 흐름, 대기 오염과 유해물질, 수질, 토양, 오염과 화학물질, 제오 부는 지구과학 및 기후입니다. 지구, 지각과 지진, 화산, 지구의 구조, 판구조론과 지진 발생, 화산의 분출 메커니즘, 지진 및 화산 재난 대응. 십팔 장은 대기 구성과 기후 시스템, 대기의 구성, 기단과 전선에 의해 기후 변화와 재난 리스크. 다음 장은 십구 장 기상 재난과 자연 재난, 풍속과 바람에 의해, 강수와 눈 우박, 낙뢰와 정전기 방전, 자연재해에 대한 소방 대응. 이십 장은 지하수 수문 순환 수해에 관한 내용입니다. 수문 순환의 개요, 지하수 특성, 도시와 침수재해, 수해 대비 및 소방 전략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육 부는 통합 응용 및 사례 분석에 대한 것을 구성하였습니다. 이십일 장 화재 역학의 물리화학적 이해, 화재 발생의 조건 분석, 열 에너지와 연소 속도 관계, 연기 이동과 재현 설계, 사례 분석, 다중시설 화재. 이십이 장 구조물의 화재 반응 및 붕괴, 재료별 열 반응 특성, 열 하중과 구조 해석, 실화재 붕괴 사례 분석, 학습 목표, 사건 개요, 메커니즘 분석. 이 이십이 장 실화재 붕괴 사례에 관한 내용이죠. 예. 그 다음에 이십삼 장은요, 위험물 및 유해물질 사고 분석에 대한 내용입니다. 위험물 반응 특성, 폭발 위험성과 불레베 현상, 유해물질 누출과 확산 모델링, 사례 분석으로 구미 불산 누출 사고에 관한 게 있습니다. 이십사 장은 인명구조과학과 응급처치, 인체 생리학 기반 구조전략, 씨피알과 응급처치 과학, 감염 예방 및 제도. 이십오 장은 종합사례 분석 및 과학 기반 전략으로 복합재난 시나리오 분석, 대형 화재 사례 정리, 소방 전략의 과학화 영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이백칠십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그럼 이백칠십 페이지 끝장에는 뭐 판권에 대한 내용입니다. 판매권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백육십구 페이지까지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 책을 주문하시라는 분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시중에는 구매할 수 없습니다. 계속 제 채널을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